네, 안녕하세요. 우리 LG씨엔에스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김교수입니다. 저 현재 일월 십구일 장마감 한 시간 전에 영상을 좀 촬영하고 있고, 우리 엘지씨엔에스가 저번에 박스권 시원하게 돌파해준 십칠 퍼센트 급등 이후에 우리 지난 금요일장에는 어땠습니까? 마이너스 오 퍼센트가 하락하면서 마음이 아프셨죠. 하지만 오늘은 양봉이 나와주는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이 칠만 원, 칠만 천 원 이 라인이 완벽한 이 저점 바닥일 가능성이 매우 높다라고 먼저 말씀을 드렸어요, 주주분들. 그리고 지금 뭐 그동안 오버행 이슈다 뭐다 해서 마음 고생하신 주주분들 굉장히 많으실 거고, 고점에 계신 분들 마음 아프셨을 거예요. 근데 하지만 저는 LG씨엔에스 이번 상승 이런 박스권 돌파하고 여기서 지지 바뀌고 나서 분명히 말씀드렸어요. 다시 한번 올라갈 확률이 높아요, 주주분들. 그렇기 때문에 단순한 기술적 반등이 아니라고 생각드립니다. 왜냐면 이번에 이 씨이에스 이공이육에서 이 공개된 physical 에이아이 전략부터 해소 국면에 접어든 지금 수급 불안까지 분위기가 확실히 달라졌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LG씨엔에스 주가 전망, 단기적으로는 우리가 지금부터 어떻게 대응하느냐에 따라서 단기적으로는 몇 퍼센트 차익을 가져갈 수 있고요. 중기적으로는 수익률의 극대화, 장기적으로 갔을 때 우리 주주분들 계좌 복구의 전환점이 될 수 있으니까 저는 단기, 중기, 장기적인 관점에서 오늘 심층 분석 도와드릴 겁니다. 영상 시작 전에 구독이랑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영상 만드는데 큰 힘이 되니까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영상 마지막에 제가 어렵게 가지고 온 종목 선물로 좀 준비를 해드렸으니까 끝까지 보시고 나서 함께 대응을 하셔서 수익을 좀 더 극대화시키는 우리 현명한 주주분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일단은 우리가 솔직하게 말씀드려서 이날 실월 십오일 날 이 수급이 너무나도 중요합니다. 음, 이미 바닥은 잡혔어요. 왜냐면 거래량이 굉장하게 폭발해준 날이었어요. 일월 십오일. 그쵸? 거래량 미친듯이 나와주면서 상승을 만들어냈으면서 지금 이평선들을 돌파해주는 아주 좋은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다라는 것. 한 번에 이 오일선, 십일선, 이십일선을 돌파해주고서 이 백이십 선까지 이런 괴력을 보여줬다라는 거야. 그렇기 때문에 이 삼 개월 힘들었던 이 박스권 구간을 돌파해주는으로써 우리 LG씨엔에스 앞으로 우상향을 그릴 건데, 수급의 질이 정말 좋았어요. 특히 어, 개인이 던진 이 물량들을 이 외인들과 기관들이 받아가면서 금투까지 하면서 LG씨엔에스 상승을 만들어냈다라는 거예요, 주주분들. 그리고 솔직하게 이 음봉이 나왔다고 하더라도 어떻습니까? 대비해서는 오백 원 오른 정도예요. 오백 원 올랐어요. 결국에 주가가 떨어진 게 아니다. 갭상승함으로써 음봉이 나온 거지 오히려 주가는 전날 비해서 올랐다는 거고, 오늘도 마찬가지로 주가는 올랐다라는 거예요, 주주분들. 그러니까 흔히 말하는 이 손바뀜 현상이 나타나는 것다는 거예요, 주주분들. 이 사모펀드와 이 금융투자 쪽에서도 계속해서 매수세가 좀 들어오는 거 보면요, 충분히 공격적으로 이제 더 들어올 수 있는 그런 시그널도 우리가 포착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주주분들. 이해하셨죠? 그래서 일단은 다시 한번 올라가더라도 이 부근 칠만 오천 원 이 라인에서 저항이 다시 한번 발생할 수는 있어요. 왜냐면 진짜 이 구간에서 굉장하게 많은 물량이 모아져 온 구간입니다. 정말로.
그래서 잠시 흔들릴 수는 있어도 여기서 매도하는 게 아닙니다. 매도하시라는 말 절대 드리지 않고 있고요. LG씨엔에스 충분히 우상향을 그리면서 올라갈 수 있는 종목이라는 거예요. 이해하셨죠? 그래서 일단은 단기적으로 급등한 건 좋지만, 여기가 지지선이 바뀐 건 좋지만, 우리가 LG씨엔에스 진짜 보는 이유는 뭡니까? 바로 성장성이에요. 성장성. 단순한 아이티 서비스를 넘어가지고 에이아이로 실물을 세계를 제어하는 기업으로 변하고 있다는 거야. 그래서 이 physical 에이아이, 이 씨이에스 이공이육의 주인공은 physical 에이아이였는데 이게 뭐냐면 단순히 컴퓨터 속에만 작동하는 에이아이가 아니라 이 로봇이나 기계 같은 물리적인 기기를 직접 제어하는 기술입니다. 근데 이 엘지씨엔에스는 이 로봇을 직접 만드는 게 아니고요. 수많은 종류의 로봇들을 하나의 팀처럼 움직이게 하는 이 통합 제어 이 플랫폼을 만드는 거죠, 주주분들. 어, 이미 조선소나 물류센터에서 이 테스트를 하고 있다니까 뜬구름 잡는 이야기가 아니라 실체가 있는 사업이라는 거예요, 주주분들. 여기에 더해가지고 이천이십육 년에는 글로벌과 이 오픈 에이아이라는 이 두 가지 강력한 무기가 추가로 장착이 되겠죠. 최근 이 오픈 에이아이 공식 파트너로 선정이 되면서 이 기업용 이 챗 지피티 도입 시장을 선점할 유리할 고지를 차지했다라는 거예요. 음, 그래서 지금 이미 해외 매출 비중이 이십이 퍼센트를 넘겼는데 이 속도라면 진짜 삼십 퍼센트 돌파도 시간 문제로 보입니다. 그리고 이 실적도 괜찮아요. 진짜 증권가 컨센서스를 종합해보면 이천이십육 년 매출을 한 육조 구천억 정도 예상을 하고 있고 영업이익은 육천구백억 원 이 수준을 예상하고 있습니다. 특히 이 돈이 되는 에이아이, 클라우드 매출 비중이 육십 퍼센트를 넘어가면서 이익률이 두 자릿수로 좋아진다는 게 핵심이에요. 단순 용역 회사가 아니라 기술 플랫폼 회사가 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솔직하게 말씀드려서 음, 경쟁사들과 비교를 해봅시다. 지금 주가가 얼마나 싼지 비교를 해드리자면 이 동종업계 아이티 서비스 클라우드 평균 피이알이 삼십 배 수준인데 엘지씨엔에스는 열다섯 배 수준이에요. 진짜 저평가되어 있다라는 거야. 돈은 더 잘 버는데 주가는 절반 가격에 거래되고 있는 셈입니다. 게다가 이 배당 성향을 지금 사십 퍼센트 이상 유지를 하겠다고 밝혔죠. 성장주가 배당까지 챙겨주는 경우는 드물어요. 주가가 빠질 때 버틸 수 있는 안전마진 역할을 톡톡히 한 거라는 거예요, 주주분들. 어. 그리고 여기서 제일 중요한 건 뭐죠? overhang 리스크죠. 가장 걱정하셨던 이 맥쿼리 이 overhang 이슈인데 작년 이 십일월 달에 이 overhang 이슈로 굉장히 좀 불안하시고 휘청거렸었죠. 하지만 역발상으로 생각해보면 이 지분율이 삼십오 퍼센트에서 지금 몇 퍼센트다? 팔 점 이팔 퍼센트로 줄어들었다라는 거예요, 주주분들. 이 남은 물량이 시장에 나올 때 일시적 충격은 있을 수 있어도 하지만 이 시장에서는 이를 마지막 매물로 인식해가지고 오히려 불확실성 해소 호재로 받아들일 가능성이 높아요. 실제로 이 기관과 외국인들 대량 매수들은 이 리스크보다 성장성에 베팅했다는 증거가 아닐까요? 그쵸? 저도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솔직하게 말씀드려서 이 overhang이 나오더라도 우리는 올라가는 건 마찬가지다. 올라가더라도 이 저항선에서 매도하고 저점에서 추가 매수, 이렇게 고점과 저점을 반복적으로 가져가야지 우리 LG씨엔에스 어떻습니까? 이게 오십 퍼센트 오른다고 가정했을 때 이 고점과 저점을 필연적으로 맞추게 된다면 팔십에서 백 퍼센트 수익률을 만들 수 있다고. 이거 놓치실 건가요? 고점에서 물려 계신 분들은 이런 대응을 해가지고 평단가를 낮출 수 있고 빠르게 손실을 수익으로 전환할 수 있는 방법이 이거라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얼마 원단위 몇 퍼센트 비중으로 정확하게 알려드릴 거니까 이걸 꼭 놓치지 않고 우리 주주분들이 대응을 하셨으면 좋겠어요. 이해하셨죠? 그렇기 때문에 구독이랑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상단에 제 개인 번호 하나 띄워드렸습니다. 여기다 문자로 뭐라 보내주시면 되냐? 엘지라고 문자 두 글자만 보내주시면 제가 빠르게 확인하고 구독자님이라 소중하게 저장한 다음에 단체 문자 발송을 어떻게 했다? 이 고점에 대한 매도 타점과 저점 추가 매수 타점 얼마 원단위 몇 퍼센트 비중으로 장기간 알려드릴 거고, 특히 고점에 물려 계신 분들은 빠르게 평단가를 낮추고 손실을 수익으로 전환할 수 있는 방법 정확하게 알려드릴 테니까 엘지라고 문자 두 글자만 남겨주시길 바랄게요. 저점에 모아 계신 분들도 충분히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으니까 이 고점 매도와 저점 매수 충분히 하시면 수익을 충분히 극대화할 수 있으니까 놓치지 않고 대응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해하셨죠? 자, 여기까지 영상 시청해주신 열정 가득한 주주분들 제가 선물도 한 가지 가지고 왔는데 이 선물이 뭐냐, 최소 오백 퍼센트 이상 수익을 기대할 수 있는 종목이고요. 제가 정말 어렵게 가져왔고 너무나도 중요하게 생각하는 종목이니까 꼭 끝까지 보시고 나서 함께 대응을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어떤 종목인지 제가 설명 한번 드려보도록 할게요.
자, 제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신 우리 열정 가득한 주주 여러분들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어, 제가 여러분께 선물 하나 준비했습니다. 요즘 상황, 시장 상황 솔직히 말해서 너무 어렵죠. 지수는 흔들리고 수급은 꼬여있고 개인 투자자분들 입장에서는 이게 진짜 재료인지 아니면 단기 세력의 작전인지 구분하기가 정말 쉽지 않은 구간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그 혼란을 정확하게 정리해드리려고 합니다. 최근 이런 흔들리는 장 속에서도 이 세력들이 집요하게 움직이는 특정 테마, 바로 이 무상증자 테마인데요. 자, 무상증자를 하면 무조건 오르는 거 아니냐, 주가 오르는 거 아니냐, 이렇게 단순하게 생각하시는 분들 많은데요. 오늘 영상에서는 이 진짜 세력이 들어오는 이 무상증자와 이 개인들만 몰리는 단기 이벤트성 무상증자의 차이, 이 부분을 명확하게 구분해서 말씀을 드릴 겁니다. 그래서 단순 이론 설명이 아니고요. 실전에서 어떻게 걸러내야 하는지, 어디를 보면 되는지 영상에서 정확하게 분석 도와드릴게요. 자, 그러면 이 쓸데없는 기대감은 버리고 기본부터 하나씩 차분하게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무상증자라는 거를 좀 모르시는 분들은 있는데, 이게 회사가 기존 주주들에게 추가 자금을 받지 않고 신주를 무료로 배정하는 방식입니다. 즉 회사는 이 자본금을 늘려가지고 이 재무구조를 강화하는 효과가 있고, 이 주주 입장에서는 내가 가진 이 주식수 늘림으로써 시장에 거래되는 주식의 유동성이 증가하게 됨으로써 어떻게 됩니까? 주가 상승을 기대해 볼 수 있는 종목 중에 하나예요. 이게 특징입니다. 근데 이게 중요한 거는 단순한 숫자 노름이 아니에요. 이 무상증자를 발표하는 기업들은 대부분 이미 내부적으로 이 자본 확충 계획과 향후 성장 로드맵을 준비하고 있는 경우가 많아요. 이게 바로 시장에서 이 세력들의 자금이 붙는 이유입니다. 세력들은 단기 뉴스보다 이 확실한 이 구조의 변화를 노립니다. 자, 예를 들어 볼게요, 주주분들.
대표적으로 이 소룩스라는 종목이 있었습니다. 자, 권리락 이전에 사천육백 원에서 이 사만 사천 원까지 오르는 무려 구백 퍼센트 이상의 상승을 보여준 종목이죠. 음, 거의 열 배 가까이 오른 거예요. 이 권리락 이전에 매집을 차근차근 해놨다가 다시 한번 이 무상증자 이슈로 인해서 폭등을 해준 거. 그리고 우리 주주분들 잘 들으셔야 돼요. 이 노터스라고 종목이 있었는데 현재 이 에이치엘비에이 바이오스텝이라는 종목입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권리락 이전에 차근차근 조용히 매집을 했다가 삼천팔백 원에서 사만 삼천구백오십 원까지 무려 천 퍼센트의 상승을 만들어냈다고요, 주주분들. 이게 일 대 팔, 일 대 십 무상증자 같은 경우에는 거의 진짜 아홉 배에서 열 배 가는 종목입니다. 이게 무상증자 테마의 위력이에요, 위력. 단순히 주식수를 늘린다고 끝나는 게 아니라 이 세력들이 이 타이밍에 진짜 집중적으로 차근 야금야금 매집을 함으로써 거래량을 터트리면서 어떻게 합니까? 미친 폭등을 만들어낼 수밖에 없는 종목 중에 하나예요. 자, 주주분들, 제가 이번 준비한 종목은 뭐냐면요, 이 삼 년 동안 이 세력 매집이 꾸준히 이루어진 종목입니다. 즉 단기 이슈로 흔들리는 테마가 아니고요. 강력한 상승 파동을 확신하고 있으며 이 지지라인 체크했고 바닥까지 확인했습니다. 제가 안전하게 일단 목표 수익률은 오백 퍼센트 이상이라고 제가 기대해 볼 수 있고요. 이 세력의 평단가까지 확인했습니다. 우리 바쁘신 직장인이나 이 자영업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이 세력 매집 종목이기 때문에 우리 주주분들 상단에 히든이라고 좀 문자를 좀 보내주시면 제가 우리 구독자인지만 확인하고 제가 여러분들께 이 대형 세력 매집 종목 이 무상증자 정보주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전달을 해드릴 거예요. 이해하셨죠? 우리 주주분들 솔직하게 말씀드려서요, 현재 주가의 바닥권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 구간에서 이 외인과 이 기관들이 같이 들어옵니다. 자, 여기서 세력의 심리가 어떻게 작동하느냐, 이 무상증자라는 카드를 던져서 시장에 이유 있는 상승을 연출합니다. 그때 개인들이 뒤늦게 들어가면 이미 상가 가 있는데 어떻게 들어갑니까? 이미 세력은 일 차 수익 구간에 들어가 있겠죠. 그러니까 이 무상증자 때문에 사전 포착이 생명이란 거예요. 제가 말씀드렸던 이 소룩스와 이 노터스 같은 종목도 최근 이 년간 이 무상증자 발표 이후 급등한 종목들 다 살펴보면 공통점이 하나 있어요. 자, 공시 전에 거래량이 서서히 증가를 합니다. 거래량이 서서히 증가를 해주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일봉상에서 이 백이십일 선과 이백사십일 선 동시에 돌파를 합니다. 이 세력 평단 대비해 이 괴리율이 마이너스 오 퍼센트 이하로 줄어들 수밖에 없기 때문에 이 패턴이 나오면 거의 삼 개월 내에 이백 퍼센트에서 오백 퍼센트 이상 상승을 기대해 볼 수 있다라는 거예요, 주주분들. 그래서 제가 준비한 이 히든 종목이 바로 이 세 가지 조건을 충족하는, 제가 만족하는 종목이기 때문에
우리 주주분들 이거 놓치시면 절대 안 된다 먼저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 주주분들 유보율이 만 퍼센트이기 때문에 이 히든 종목 어, 받고 싶으신 주주분들 진짜 최소 오백 퍼센트 이상입니다. 문자로 상단의 개인 번호로 교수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빠르게 확인하고 이 피피티 전략 파일과 이 종목명 그리고 어디에서 매도해야 되는지 정확하게 알려드릴 테니까 우리 주주분들 꼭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이해하셨죠? 다음 종목 분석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